안녕하세요. 구월 이십구일 오후 한 시 비트코인 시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음. 저희는 어제 일단 말씀드렸었던 그림이랑 좀 비슷하게 가고 있죠. 어, 강하게 상승으로 이어, 이어가지 못하고 결국엔 횡보를 하고 있다. 네, 그렇게 보시는 게 가장 유리할 것 같아요. 어, 일단 일봉상으로 봤을 때 유의미한 그림으로 상승은 하곤 있어요. 일단 자, 좀 크게 봅시다. 잘 안 보인다는 분들이 있어서 이게 비트를 볼, 차트 볼 때는 좀 큰 관점에서 봐야 돼서 멀리서 보긴 하는데 이렇게 가까운 데서 보기도 해야겠죠? 네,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셔서. 자, 봅시다. 일단은 어, 우리가 생각했던 매수 구간에서 매수가 받아진 이후에 뭐 유의미한 상승이라면 유의미한 상승이 오고 있어요. 근데 생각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이걸 봐야 돼요. 이제 되돌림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, 아하. 자, 이렇게 봅시다. 이렇게 봤을 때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냐면 바닥을 찍고 나서 요 위에서 여기서부터 봐야겠네요. 이렇게 볼 거면, 네, 여기 이렇게 보면은 올라갔다가 영 점 이삼육 위치에서 저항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죠. 이 위치에서 저항을 받았는데 음, 그다지 좋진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매수세가 일단은 붙긴 붙었어요. 여기서 매수세가 붙었는데 매수세가 더 크게 붙지도 않았고 이전 여기서 받은 매수보다는 매수세가 줄어든 상태예요. 거기다가 더 이상 올리지 못하고 여기서 또 음봉이 뜨고 있죠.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는 어떻게 봐야 하느냐. 일단은 어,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그림 있죠. 여기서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지는 그림의 가능성도 아직까지 유효하다라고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음, 이제 이 라인을 봐야 돼요. 이 라인을, 이 라인을 뚫고 내려가느냐, 팔천이십 여기를 중심으로 봐서 이 라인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는지 혹은 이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여부를 보는 것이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음, 최대 상승폭은 아무래도 팔천팔백 정도까지는 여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는 있는데 그게 쉬워 보이진 않아요. 네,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이만큼의 매수, 매, 매수세가 있었죠. 매수세 이만큼 붙었죠. 여기서 좀 봅시다. 깔끔하게 봅시다. 자, 이 캔들을 가지고 볼게요. 여기 보면은 매수세가 이만큼 붙었어요. 이만큼 매수세가 붙었는데 그 이후에 현재 나오고 있는 매도세는 이만큼이에요. 그쵸? 현재 나오고 있는 매도세가 이만큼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현재 힘의 밸런스는 매수세보다 매도세가 약간 더 큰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. 색칠을 합시다. 빨간색.
빨간색, 여기는 파란색이겠죠? 네, 보시면 알겠지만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작, 약한 상태예요. 그렇게 크진 않아요, 아직까지. 현재 큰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는 여기까지 보고 여기서 매수세랑 매도세를 생각해 보면 뭐 비슷할 수도 있어요. 여기까지도 매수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만큼의 매수세가 있었다라고 말, 말을 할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어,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올라가면 지금 파는 그림이기 때문에 쉽게 쉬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. 올라가더라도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올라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부시고 올라갈 거지, 어, 상승, 강한 상승으로 이어지지는 못할 장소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역으로 대신에 이 장소에서 힘을 아래쪽으로 한번 주기 시작하면은 쉽게 무너질 것이라는 것도 역으로 알 수가 있죠. 네. 올라가는 건 오래 걸리겠지만 내려가는 건 쉽다. 이게 현재 위치의 맹점이에요. 올리기는 어려운데 내리긴 쉽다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어, 이거를 잠깐 다른 관점에서 봐봅시다. 이 평선이 왜 다 안 나오지? 자, 이거를 차트를 바꿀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코인베이스 차트인데요. 아이고. 자, 코인베이스 차트로 좀 봐봅시다. 현재 위치에서 보면, 자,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라인이 요 라인이에요. 요 라인. 요 라인과 또 하나 만약에 집어넣으라고 하면은 삼백 엠에이란 말이에요. 이백이랑 삼백. 그리고 삼백. 삼백을 좀 넣어볼게요. 자, 요 라인들이에요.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라인들. 이백 엠에이랑 삼백 엠에이가 어, 전체적인 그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보시면 알겠지만 삼백 엠에이, 이백 엠에이에 동시에 걸리는 부분들이 저항이나 지지 라인으로서 굉장히 유효하게 움직였죠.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 보면, 어, 삼백 엠에이로 보면 요 라인 팔천백이네요. 팔천백 라인 부근을 지지를 받아준다면 계속적인 상승 그림, 그러니까 꼬리를 계속적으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. 하지만 이 라인을 만약에 깨고 내려갈 경우는 정말로 끔찍한 경우가 될 수 있겠죠. 네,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현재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상승 추세보다는 하락 추세에 가까워졌다. 왜냐하면, 어, 이제 위쪽에 이평선들이 전부 다 내려오기 시작했어요. 평균가가 시-, 내려오기 시작했어요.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전부 다 홀딩하는 그림이었어요. 크게, 그러니까 상승장, 상승으로 여기서부터 매수를 한 삼천대에서 매수한 사람들도 아직까지는 홀딩하는 그림이었는데 이제는 팔기 시작하는 위치다. 그래서 조금부터, 여기부터는 조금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.
네, 요 라인이 아마도 강한 싸움 라인이 될 거예요. 요 라인, 요 라인이 깨지느냐 깨지지 않느냐에 따라서 전체적인 판도가 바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음, 이전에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아요. 그래서 일단 매수를 받으실 때는 현재 매수 받아진 거는 그대로 보-, 유지를 하시고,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 단기적인 상승 그림을 일단은 그리고 있어요. 근데 대신에 힘이 너무 없어서 이거를 상승으로 봐야 하느냐 이게 문제인데, 음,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위치라면 차라리 현재 위치에서 받고 있는 물량은 이제 영 점 오, 영 점 오 수준 저희 남아있잖아요. 영 점 오. 지금 남아있는 게 영 점 오인데 이 물량은 일단은 그냥 홀딩을 해보고 좀 안전하게 가고 싶으신 분들은 정리를 하시는 거고, 만약에 이걸 갖고 계신 분들은 요 아랫라인에서 매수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고 매수를 받아서 뭐 이렇게 반등이 오는 걸 보고 매도를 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일단은 해요. 근데 이제 만약에 최악의 경우가 생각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못 올릴 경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만약에 반등이 오면은 물량을 계속적으로 영 점 오 수준만 남겨놓고 정리를 하는 것이 가장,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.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받으실 때는 영 점 오에 받았으니까 위-, 여기는 일 비중 받아야겠죠. 비중 일 이렇게 받으셔야 한다. 만약에 받으실 거면 여기 영 점 오 받은 거를 홀딩하고 계실 거면 우리가 여기죠. 여기서 받았는데 팔천구백사십일 거예요. 이 정도 라인에서 받았는데 여기서 받을 거면 이제 비중을 여기는 일만 들어가야 된다. 그래서 여기 평단을 맞춰서 일 점 오 정도 수준으로 들어가고, 자, 십오 퍼센트죠. 십오 퍼센트 정도 여기서 들어가고, 이 아랫라인은 하나 더 크고 여기서 삼십 퍼센트 들어가는 거죠. 이제 이렇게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비중이 어떻게 되냐면 제 생각, 제 생각에는 만약에 강하게 떨어지더라도, 아이고 잘못 눌렀다. 요 라인까지는, 요 라인은 한번 지켜줄 거라고 보고는 있어요. 육천칠백 라인이죠. 요 라인은 한번 지켜주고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여기서 이제 비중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잡고, 잡고 들어갔을 경우에는 나머지 현금 물량은 일단 보정하시고, 보전, 보전하시고 <clears throat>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금 물량이 십오 퍼센트가 여기서 들어가지죠. 여기까지 십오 퍼센트가 들어가지는데 나머지 물량은 뭐 어디까지 내려갈지 솔직히 모르는 일이라, 만약에 이게 정말로 강하게 내려갈 경우에는 어디까지 내려갈 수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최악의 라인은 여기에요. 주봉상으로 봤을 때. 하지만 여기서는 크게 반등이 올 거다 라고 보고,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가서 물량을 체크해주고 나중에 여기를 보자. 그러니까 현재 잡고 있는 물량은 그대로 홀딩을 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네. 오늘은 뭐 진짜 별거 없죠. 할 게 없어요. 저도.
이 정도밖에 말씀드릴 게 없어요. 네. <laughs> 참 그래요. 지금 위치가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주는 그림이 아니라서 이게 그림이 빨리빨리 움직여주면 참 좋거든요. 근데 빨리 움직이질 않아요. 현재 차트를 보면은 항상 느리게 느리게 움직이는 그림이라 어, 그런 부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매수를 받으실 때는 이평선 중심으로 해서 받으시는 게 유효하다는 거 아시죠? 지금은 이제 주봉상 일단 어, 강한 하락 이후에 반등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제 이 하락 이후에 다음 주죠. 다음 주에 한 번 더 내리꽂고 꼬리를 길게 아래로 내린 다음에 올릴 가능성도 있어요. 여기서 그냥 올라갈 거면 이제 현재 위치에 매수 잡은 거에서 그냥 요번 주에 조금 더 위로 양봉, 어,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양봉을 띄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고, 그게 아니라면 요 다음 주로 내려갈 때는 한번 내리 꽂을 거다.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? 네. 뭐 피보나치로 잠깐 그려보자면 이런 식으로 일 점 사일사 정도 라인, 라인까지도 수준까지도 내릴 수 있어요. 항상 그래요. BITCOIN은 어, 한번 내리고 나서는 꼬리를 한번 갱신해 주던가 아니면은 말씀드렸죠. 양봉을 이렇게 올려주는 그림을 그려준 다음에 음봉을 끌어올려요. 끌어올린 다음에 종가, 종가 작업을 해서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레벨로 넘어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요번에도 아마 같은 그림을 그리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수순은 두 개죠. 여기 아래쪽에서 기다린다. 첫 번째. 첫 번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일 점 사일사 딱 여기죠. 칠천삼, 칠천, 아니, 칠천삼십일이죠. 칠천삼십일이니까 칠천 한 뭐 백 정도부터 여기 저 지지 라인이 있으니까 칠천이백 정도 라인부터 매수를 받기 시작한다 라고 생각해서 천천히 받고 육천오백 대에서 받고 이런 식으로 받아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걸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고, 이렇게 받았을 때는 바닥을 찍고 이렇게 올라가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시는 게 유리하겠죠. 네, 이렇게 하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 정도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비중을 여기서 이제 남은 비중은 그대로 유지하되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끌어올려 준다면, 오늘 새벽까지 끌어올려 준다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는 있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바로 양봉 전환되면서 넘어가겠죠. 근데 그 그림을 보기에는 아직까지 조금 불안한 위치다. 그렇기 때문에 아래쪽에다가 매수 위치를 걸어 놓고 대기하자. 그게 요번 주의 전략의 마지막입니다. 네. 위치는 대략 봅시다. 마지막으로 위치만 볼게요. 아우, 너무 길어졌다. 십 분인데 십오 분이 돼버리네요. 이것도 편집을 해서 올릴게요. 어, 마지막으로 볼 라인은 이제 여기서부터 아이고, 여기까지 봤을 때 딱 걸치죠. 예, 천칠십, 천이십 라인, 아, 칠천이십 라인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요 위쪽부터 받아야 될 거예요, 아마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칠천이십 정도가 아마 굉장히 여기 지금부터 이제 아래쪽에 내려왔을 때 매수를 받는다면 좋은 매수 구간이 될 거예요. 여기서부터 칠천이십부터 육천 얼마야? 육천칠백까지. 네, 이거는 코인베이스 기준입니다. 칠천 요 라인에서 어, 매수를 받는 것이 용이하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물량은 일단은 보전을 하고 내려갔을 때 받으시던가, 아니면 나는 무포지션으로 있을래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대기를 하시는 걸로 하시는 게 지금은 안전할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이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, 어, 일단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새벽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는 가능하면 좀 차트를 보셨으면 좋겠어요. 매수하시는 분, 매수, 매수하신 분들이나 뭐 포지션을 잡으실 분들은 그 부분을 좀 보시고, 저도 이따 저녁에 한 번 더 올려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차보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